네, 안녕하세요. 리비르입니다. 아스트로니어. 이 삭막한 외계 행성에서 살아남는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. 삭막한지 안 삭막한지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, 방향을 좀 하나는 반대로 돌려야 할 것 같은데. 오케이. 오케이, 배터리 찬다. 지금 쓰고 있음에도 지금 배터리가 차고 있다는 거는 지금 정말 여기저기에서 정말 많이 생성을 하고 있다는 뜻이죠. 근데 지금은 더 이상 생성이 잘 안 되는 것 같아. 오케이, 재료가 남는구만. 그치, 남아야지. 남아야 그걸 만들지. 그거 색상 입히는 거 만들어야 되는데. 바닥 색상을 입혀야 바닥을 이제 평탄화를 쫙 시키니까. 잠시 얘는 왜 이렇게 떨어져 있어? 일단은 봅시다. 아마 그거 강화가 요 앞부분에 있을 텐데. 지형 분석기 얘인가? 얘일걸요? 색깔 뭘로 할까? 좀 그게 중요한데. 됐나? 잠시만, 통 없어? 아, 통은 있는데 지금 이게 없구나. 일단 그러면은 좀 담고. 잠시만.
제대로 안 돼, 설정 안 됐구나. 이제 검정색으로 지워지죠. 오케이. 계획 들어있다. 그래서 다시 일단 끄고, 일단 주변을 다 파헤쳐. 그래야 다시 검은색으로 뒤덮지. 이런 거대한 조형물도 이렇게 떨고, 한번 떨구면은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쭈그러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켜서 오케이, 이런 식으로 쭉 펴줍니다. 저 중간중간에 나 있는 애들은 또 이따가 또 작업해줘야 돼요. 뭐야, 또 흙 다 떨었어? 아이씨, 흙 때문에 일단은 통을 좀 인벤토리 잔뜩 들고 있어야 돼. 이거 하려면은 통이 진짜 많이 필요해요. 이거 하려면. 잠시만. 그리고 풍력 발전도 계속하고 있어야 되고, 전기도 있으면 좋고, 이것저것 필요한 게 많아. 대신 이거 할 땐 자원을 안 캐니까 자원 캘 그 공간 낭비가 없으니까 인벤토리 통을 가득 채우고 작업할 수 있어요. 됐나? 됐다. 일단은 그러면은 일단 지하 자원을 지금도 전기가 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유로운 작업을 좀 할 수 있어요.
이미 통 꽉 찼지? 통 꽉 찼는데 계속 이거 하고 있으면은 시간이 아깝지. 전기도 아깝고. 잠깐, 잠깐, 잠깐. 다시 파. 아, 진짜 이거 작업하기 어렵다니까. 계속 깜빡깜빡해. 오케이. 일단 이쪽 면을 좀 넓혀놔야 돼요. 그래야 이제 이쪽으로 이제 자리를 옮기니까. 일단은 이렇게 넓혀놓고요. 점점점 위로 올라가는 것 같지만 그냥 신경 쓰지 말고. 많이 위로 올라왔네. <laughs> 이제 어차피 행성은 지구는 둥글기 때문에 완벽한 평지는 있을 수 없어요. 특히나 이 게임은 더더욱 그렇습니다. 이 게임에선 완벽한 평지는 있을 수 없어요. 야, 이걸 왜 꼬였냐. 야, 꼬이는 거 별로 보기 안 좋은데. 오케이. 아, 이왕 할 거면은 뒤집어 놓자. 뒤집어서 오케이, 됐어. 얘도 여기 이렇게. 잠깐만, 여기 너무 가까이 있는데? 이렇게 해가지고 오케이. 자, 여기도 이렇게. 얘 또 왜 꼬였어? 아씨, 이런 것도 보기 안 좋잖아. 또 내 시청자들도 은근히 나랑 성격이 비슷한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아마도 그렇기 때문에 내 방송을 보는 거겠지. 저런 거를 은근히 신경 쓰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성격이 비슷하니까 보는 거야. 그래서 여기다가 하면은 이쪽 개발이 안 되겠는데? 얘는 일단은 딴 데다 빼놓자.
오케이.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다 가지고 옵시다. 전기 안 들어가도 되는 애들은 일단 꽂아놓지, 케이블 다 뽑아놓고 그냥 다 저 검정색 안에만 넣어놔. 오, 뭐야. 옛날에 이런 게 없었는데 뭔가 이렇게 밀면은 이게 밀려나네. 그리고 이렇게 전기가 들어있는 애들은 어떻게든 이제 딴 애들이랑 케이블을 그냥 일단 연결을 시켜놔가지고 전기가 생산이 되도록. 그래야 내가 전기를 계속 쓰고 있으니까. 이거 작업하는 게 다 전기를 쓰는 작업이란 말이죠. 얘네들도 이제 좀 정리를 해야 될 텐데, 이 쬐끄만 플랫폼을 언제까지 쓰냐는 거지. 처음에 내가 이 행성 처음 도착했을 때 그때 쓴 거 아니, 만든 거 아닙니까? 지금도 쓰고는 있지만 이렇게 쓰면 솔직히 이게 좀 비효율적이기 때문에. 일단 저기도 풍력은 하나 달려있으니까. 자, 여기도 풍력이 다 하나씩 달아놨네. 다 저쪽에다가 좀 많이 내가 바닥을 깔아놔서 저쪽으로 좀 옮겨야 돼. 그럼 이쪽에 다 그 건물들이 뭐야 이거는? 이것도 밀리기도 하네. 이미 설치된 것도. 자, 아무튼 어느 정도 준비가 됐고요. 다시 끄고 다시 빨아들여. 됐다. 됐다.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또 충분히 빨아 당겼고, 여기서 다시 이제 이거를 켜서 평탄화 작업 들어갑니다.
이제 슬슬 테더를 이쪽을 위주로 이제 잡아야 돼. 기본에 있던 여기를 평지 기준으로 잡고 쭉 끌고 와. 이렇게 바닥에 그냥 박혀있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. 정확히 우주선 말고 우주선 나와 있고 저거 뭐야, 테더가 바닥에 박혀있는 건 나쁘지 않아. 왜냐면 이렇게 밖에 안 나와 있으니까 오히려 실용적이기도 하고 외관상으로도 좋고 그런 것 같아요. 잠시만, 이제 또 이거를 끄고 다시 빨아들여. 계속 끄고 빨아들이기를 반복해야 돼요, 이건. 대신 여기를 이제 좀 평탄화를 좀 이제 위치를 옮겨야겠지. 그래서 이렇게, 오케이. 아, 산소가 지금 저기 달려있구나. 오케이. 일단 이 위로 된 거는 좀 지워주고요. 아따, 어렵다. 테더도 좀 어디서 좀 더 구해와야 되는데, 잠시만, 테더를 작업하기 위해서는 하나를 빼야 돼. 일단은 아씨, 이번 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